자, 백십일 번. 자, dissatisfied 딱 보자마자 우리는 다 읽은 거예요. 게임 끝난 거예요. 자, 봅시다. 빨간 거, 파란 거, 이분법이죠? 그치? 자, 어, 만족을 하지 못했어요. 너무나 딱딱하고 over refined. 그러니까 세세하게 세밀한 거죠. 너무나 세밀하고. 그리고 그런 커리큘럼에 불만이야. 너무 엄격해. 교육과정이 너무 뻣뻣해. 여기에 불만을 가진 A 이렇게 할게요. 어, 교육과정 rigid 뭐라고 할까? 커리큘럼이 rigid 딱딱해. Rigid 요거 하나만 쓸게요. 이런 애들이 이분법이죠. 몇몇. 그런데 여기서 조금 이상한 걸 발견해야 돼요. Some이 사람으로 쓰이면 반드시 욕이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저자가 생각하기에 저자의 생각과 다른 사람들을 묶어서 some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잣 같은 철학자를, 철학자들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돼. 여기서 욕만 했어도 이 글은 완벽하게 이해가 되는 거거든. 근데 그래서 적절한 욕은 필요하다. 다음에 swing to 요것도 알아야겠죠? 스윙, 야구에서 스윙 해봤죠? 그쵸? 확 돌리는 거잖아. 그래서 뭐뭐로 전향하다, 전향하다, 급선회하다. 방향을 바꾸는 거죠. 뭐로? Exposure. 지지 너무 중요한 단어고. 자, life, life experience. 그냥 life 하나만 쓸게요. Life 경험. 이거는 이렇게 쓸게. 음. 그러면 life 경험 무슨 색깔? 빨간 색깔 칠하세요. 뭐로서? 유일한 소스로서 학습의 소스다. 그러니까 공부라는 게 앉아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나가서 경험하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들은 이때 그들은 누구야? 불만을 가진 철학자들이죠. 자, 요 빨간 색깔 또 요렇게 칠하고 주장합니다. Doing 단지 하는 것을 통해서 어, 학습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럼 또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doing 해요. Doing. 자, life 경험, doing 다 같은 말입니다.
자, spout. 아, 여기 spout. 요거 쓰세요. Spout. 좀 어려운 단어죠? Tout, 스포츠. 우리가 알고 있는 스포츠는 S 붙이는 거고요. 다 자랑하다. 뭔가 내뿜다, 분출하다. 뭔가 확 뿜어내는 느낌이에요. Spout가. 그래서 뭔가 확 뿜어냈다. 뭐 이래도 되고요. 그런 구절을 그 as 이하와 같은 그런 구절을 자랑합니다. 뭐라고? Teach the child, not subject. 다 읽었네요. 또 이렇게 해서 올라갔어 subject. 이렇게 내려오면서 not이 있으니까 다음에 A 해서 어, subject가 아니라 애들을 가르쳐라. Teach, 가르쳐라. Subject가 아니라. 그럼 이때 teach가 뭐예요? Doing, life하고 다 똑같은 말이에요. 여기 이 선상에 있는 말들은 다 똑같은 말이야. Subject하고 같은 말은 뭐야? Rigid죠. 자, 그러면은 subject 파란 색깔 칠하고요. 빨간 색깔 칠하고요. 이분법으로 읽어도 되고 그림을 그려도 되고. 자, 지우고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하면 돼요. 가로 열고 닫고. 그들은 그들은 누구예요? 빨간 색깔 불만을 가진 철학자들이죠. 어, absurd가 불합리한 이런 뜻이거든요. 어, 그것을 불합리하게 그, 그것을 불합리하게 보는 것 없이. 자, 그것의 불합리함이라고 얘기했어요. 지금 they가 보는 관점은 어리석고 불합리한 관점이야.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것까지 캐치하면서 읽기는 너무나 어려웠다. 됐지? 어, 그래서 자신들이 틀렸다는 걸 못 보면서 주장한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것까지 우리가 알고 읽으면 좋겠죠. 그럼 또 뒤집어지겠네. 이 글은 뭐를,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이 불합리함을 보지 못한 채야. 그것을, 그것은 뭐겠어? Life doing teach겠죠.
그치? 밖에서 배우자, 딱딱한 교육하지 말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불합리하다는 얘기야. 이거를 보지 못한 애들이니까 뒤집어지겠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도 되겠지만은요. 어, 자, 계속 읽어볼게요. 어, 얘네들은 어, 어, 엄격한 교육을 수단으로서 본다. 뭐, 뭐를, 뭐를 학습의 오프닝 방식의 수단으로서 엄격, 엄격한 교육을 없애야 된다는 거잖아. 종식시켜야 된다는 거잖아. 끝내야 된다. 자, 그러면 또 여기 빨간 색깔 칠하세요. 얘는 파란 색깔 칠하세요. 학습으로 가는 오프닝, 열린 meaning, 수단으로서 엄격한 교육을 그만하자라는 얘기죠. 음. 자, 이렇게 하고 또 A하고 오프닝 쓸게요. 열린 방식이라는 얘기죠. 오프닝 방식 이렇게 쓰고, 자, while이 있으니까 올라갔다 또 내려오네요. 이렇게 내려오고, 자, 모두가 그런 건 아니지만 부분 부정이죠. 부분 부정. 어, 모든 어, 모든 이런 옹호한 사람, 옹호, 예, 여기서 adherent는 옹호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빨간 색깔들이죠. 빨간 색깔들 또 칠하고, 이러한 접근에 완, 이러한 접근을 어, 완전히 없애는 건 아니지만 위대한 책의 어떤 공부를, 여기서 위대한 책의 공부를 완전히 없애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하지만 부분 부정을 썼다는 얘기는 뭐야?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자, 모든 학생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건 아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뭐야? 공부 안 하는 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러한 접근이 완전히 위대한 책을 접근, 어, 제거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 얘기는 뭐야? 제거한다는 얘기잖아. 그 다음에는 제거한다는 얘기가 나와야겠지? 위대한 책. 위대한 책이 뭐예요? Subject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걸 없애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얘기잖아. 어. 하지만 그 이러한 철학의 영향은, 자, 위대한 책 파란 색깔 칠하고요. 아이고. 이러한 철학의 영향력이 느껴집니다. 어디에서? 이러한 철학의 영향력은 뭐예요? 빨간 색깔이죠.
느껴집니다. 어디에서? 공교육 커리큘럼에서. 그리고 어, 뭐처럼 증명됐어요. 어, 여기에서 위대한 문학에서도 증명이 됐다. 점진적으로 subordinate, 어떤 종속시키는 거잖아요. 위대한 문학을 조, 어, 점진적으로 서서히 종속시킴에 의해서 입증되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무, 위대한 문학이 나왔습니다. Great literature. 그리고 문단이 끝났네요. 그리고 문단이 끝났네요. 자, 읽어볼게요. 지금 무슨 얘기, 로직트리 봐봐. 어, 엄격한 커리큘럼에 불만을 느낀 철학자들이 life 경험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로직트리를 보고 다 읽을 수 있어야 돼. 그건 하는 거예요. 과목이 아니라 아이, 과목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을 가르쳐야 돼요. 오프닝 방식이에요. 위대한 책, 위대한 책이 아니라 위대한 문학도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요까지. 음. 그러면, 어? 자, 문단이 두 개로 나뉘었으니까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줄이 제일 중요하죠. 그죠? 왜 문학을 가르치냐? 지금 함축관계하고 있어요. 자, 왜 문학을 가르치냐? 자, 그럼 여기서 문학은 빨간색이야, 파란색이야? 빨간색이죠. 자, 위대한 문학조차도 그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잖아. 그치? 어, 그래서 여기는 but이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함축관계하고 있는 거야. but이 생략되어 있는 but을 찾아내는 훈련이에요. 음. 자, 그래서 위대한 문학을 가르쳐야 되는가? 수사 의문문이죠. 가르치라는 얘기야, 가르치지 말라는 얘기야? 가르치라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올게요. 오늘의 이야기는 B야. 근데 이 B는 동그라미 헷갈릴까 봐 쳐줄게. 이 B는 rigid subject great book이랑 똑같은 뜻이에요. 위로 올려도 되지만 나는 밑으로 그냥 내렸어요. 음. 자, 문학 얘기가 나옵니다. 문학을 가르쳐야 되느냐.
그러니까 문학을 왜 read, 읽느냐? 문학을 왜 읽어? 삶이라는 것이 어? 우리 선생님이 될 수 있으면 우리가 왜 책을 읽느냐는 얘기야. 우리가 사- 여기서 삶이 뭐예요? Life, life 여기잖아. 그치? 자, 빨간 색깔 칠하세요. Life. 단지 삶이라는 게 우리의 선생님이라면 그럼 문학을 왜 가르쳐야 돼? 문학을 왜 읽어야 돼? 이렇게 하고요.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왔네요. 전문가가 나왔습니다. 전문가의 말에는 주제를 포함하고 있죠. 자, 그럼 뭐라고 얘기하냐? 어, 예술가들이 reveal, 잘 드러낸데 인간의 상황을 뭐함으로써 by recreating, 만들어냄으로써 삶을, 삶 밖에서의 삶을, 빨간 색깔 칠하세요. 삶 밖에서의 삶을 잘 만들어낸다. 자, 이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지금 life 얘기하면 안 돼요. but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러면은 rigid subject 이런 얘기해야 돼요. 딱딱한 커리큘럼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딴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올라간 거겠죠. A의 얘기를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자, extending 하면서 우리 자신에 대한 이해와 세상에 대한 이해를 증가시키면서. 자, 지금 누구 얘기하고 있어? 예술가 얘기하고 있죠. 예술가. 다음에 위대한 작가는 내려오세요. B, 작가. 위대한 작가. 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인간의 상황을 가장 잘 얘기하고 있습니다. Telling, 매력적으로, 뚜렷하게. 따라서, thus, 따라서. 자, 자, 문학의 기능이 있는데, 아, 문학 얘기가 왜 나온 거야?
인간의 이해를 뭐 증, 증가시킬 수 있다는 거잖아요. 문학의 기능이. 그래서 문학의 기능은 우리 자신의 삶의 sphere를 enlarging, 넓혀주는 그런 문학의 기능은 of itself, 저절로 아주 중요성을 중요합니다. of important, 중요한이란 뜻이죠. 그죠? 어, 그래서 그냥 is of가 나오면 그냥 have로 해석하라고 그랬죠. 중, 어, 주된 중요성을 가집니다. 그래서 문학 가르치라는 얘기네요. 그쵸? 음. 자, if so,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우리의 반대론자 누구예요? 이제 얘 빨간 색깔 life라고 얘기한 애들이죠. 가 far from, never의 뜻이죠. 어. Convince, 설득시키는 거야. 문학은 뭐라고? Far from 된 게 아니라고. 분리된 게 아니라고. 가로 열고 닫고요. 자, 분리된 건 뭐예요? 문학이죠? 문학은 주어 비동사가 생략이 된 거잖아요. 그치? 분리되는 주체가 문학이잖아. 그게 아니라고. Far from은 never니까. 문학은 분리된 게 아니라 여기서 B번 이렇게 할게. 분리, 분리된 게 아니라 네 자신의 삶을 밝혀주는 삶의 일부다. 삶의 일부다. 뭐가? 문학은 분리된 게 아니라 삶의 일부다. 아, 다음에 자, 백십일 번 문제 잘 냈어요. 자, A번 읽어볼게요. Plead, 간청하고 요청하는 거죠. Retain, retain, retain이 버려야 되는데 버리지 않고 tain이 hold잖아. 뒤에서 빡 잡고 있는 거야. 버리지 않고 유지하고 있는 거죠. 반대말이 abolish죠. 없애는 거죠. 음. 자, retention, 유지하게끔 하려고 위대한 문학을 커리큘럼의 부분으로서. 근데 문학은 좀 딱딱한가 봐요. 그죠? 어, 일단 A번 괜찮아요.
B번. 자, B번은 비교하기 위해서, 자, 지금 보세요. Life와 전통적인 커리큘럼, life가 빨간 색깔이었죠? 전통적인 커리큘럼이 파란 색깔이었죠? 빨간 색깔하고 파란 색깔하고 뭐 하자는 얘기야? 파란 색깔 하자는 얘기죠. 얘네들이 오 대 오로 묶이면 안 돼요. 무조건 파란색이 이기는 글이야. 문학은 파란색이고. 맞습니까? 어. 그럼 그 이건 보자마자 틀렸죠. 우리가 읽으면서 파란색이 빨간색을 이기는 글이다라는 걸 알고 읽었어야 됐죠. 가치를 위대한 문학, 일상생활 들어가면 안 되죠. 지금 이렇게 내는 방식이 수능 보기 방식이야. 수능에서 이분법 보기가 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우리 에스에이티도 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음. 자, 옹호하기 위해서 life 논리 반대죠. 그쵸? 어, D번 같은 경우는 논리 반대라고 하죠. 자, 그러면 A번이냐, E번이냐. 자, D가 붙었으니까 강조 안 하는 거잖아. 얘를 강조 안 하고 현재의 문학을 커리큘럼으로 포함하자. 완벽하잖아요. 맞죠? 맞습니까? 어. 그럼 뭐 A하고 E냐야. 물론 A가 없으면 E를 써야 되는데 지금은 봐봐. 문학으로서 문학 커리큘럼의 문학을, 위대한 문학을, 그런데 무슨 문학이야? 현대 문학이냐 위대한 문학이냐야. 아, 현대 문학이란 말은 없죠. 위대한 문학이라는 말은 있죠. 여기. 그치? 위대한 문학. 그래서 백십일 번은 조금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이 번 쓰고 틀린 사람은 잘했어요. 잘한 거고요. 딴 걸 쓰면은, 그러니까 A하고 E를 제외한 딴 걸 쓴 거는 이 글을 완전히 이해 못한 거예요. 어. 자, not true 문제. 자, 위대한 문학에 대해서 not true 문제니까, 이분법 지문이니까 무슨 색깔 칠하라는 얘기야? 빨간 색깔 고르라는 거잖아요. 빨간 색깔이 뭐냐? 이거 life, doing, teach, opening.
이거 쓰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자, 근데 이것도 봐봐. A번 보세요. 그것은 experience broad 뭐보다 개인의 경험보다 이러면 안 되죠. 얘가 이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는 정답이 맞죠? 그치? 아, not true 문제니까 빨간 거 골라야 되는데 얘는 빨간 게 아니잖아요. 파란색이죠. 얘, 얘 파란색. 음. 얘는 빨간색이고, 그치? 이제 보다 비교급으로 쓰고 있어서 틀렸고, 그리고 있습니다. 삶의 에센스, 삶의 에센스, 삶의 본질. 이건 어디 있어요? 없죠? 없, 없으면 틀렸나? 얘 좋은 말이에요? 나쁜 말이에요? 좋은 말 쓰면 안 되죠. 왜 파란 게 이기는 말이고 빨간 건 나쁜 말이잖아요. 그치? 어, 그래서 요거는 모르면 물음표 하면 돼요. 살, 삶의 문제를 어, 그리고 있습니다. 조명하기 위해서, 인간의 상황을 조명하기 위해서 삶의 문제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빨간색이에요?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모르겠어요? 그럼 물음표 하세요. 우리는 베스트 답만 고르면 되죠. 자, 그것은 우리 이해를 넓히고 스트레치합니다. 우리의 능력을 쓰- 좋은 말이네요, 얘도. 그쵸? 어, 이런 말 나오진 않았지만 그것은 요구합니다. 끝나는 것을 엄격한 스터디를 빨간색을 빨간색을 끝내는 거니까 파란색, 아, 뭐, 미안해. 파란색을 파란색을 끝내는 거니까 빨간색이네요. 정답 이. 이렇게 골라야죠. 우리가 B는 뭐냐, C는 뭐냐, D는 뭐냐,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위대한 문화, 빨, 파란색의 반대말인 빨간색만 찾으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분법 지문에서는 맨날 나오는 게 이런 문제죠. Not true 문제. 음. 자, 다음에 자, 이것도 이- 봐봐. 얘 라이프 얘가 무슨 색깔이었죠? 빨간 색깔이었죠. Not true 문제니까 무슨 색깔 찾으라는 얘기야? 파란 색깔 찾으라는 얘기네요. 우리 이 책 맨 앞에 일 번부터 삼 번 문제 지문하고 똑같은 문제 패턴이죠. 그러니까 이분법 지문이면 맨날 나오는 게 정해져 있다 이거죠. 자, 그럼 우리는 파란색만 찾으면 돼요. 파란색. 자, 자각, 삶과 문학이 in 분리될 수 없다.
정답 삶과 얘가 분리될 수 없다라는 것은 누구 얘기야? 파란색 말 맞죠? 어, 정답 A. 이렇게. 자, B번 읽어볼게요. 점진적으로 문학을 분리시키는 건 빨간 색깔이죠. 그치? 얘네들은 다 빨간 색깔이죠. 얘네들. 자, 얘도 빨간 색깔이죠. rigid한 커리큘럼 반대하는 거니까 빨간 색깔이죠. doing하는 쪽으로 가는 거니까 빨간 색깔이죠. 맞죠? 어, 그래서 정답 A. 그러니까 우리가 이분법 지문에서 왜 이런 문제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